인스타에 추천 떠서 팔로우만 해놨는데 과거에 날 칭찬해. <laughs> 유입도 타이밍이지. 맞지 맞지. 보여주려고 셔츠 정리하네. <laughs> 이왕 킨 거 보여줘야지. 아, 근데 예쁘다. 이거 생각보다 오늘 처음 해봤는데 생각보다 예쁘네요. 괜찮다. <laughs> 아니 그냥 다짜고짜 격하게 움직여주세요 이러면은 어떻게 격하게 움직이라는 거야. <laughs> 내 모니터 2D인데 왜 3D가 지원될까요? <laughs> 아니 뱃살 때문에 숨쉬기 힘들다는 거였어. 조여놓진 않았는데. 아 근데 뱃살이 점점 내가 통제할 수 없는 <laughs> 수준인데 어느 순간 힘이 풀려있어. 내가 셔츠 빼서 시선을 위로 돌리죠? 어? 그건 안 돼. 셔츠로 가리면 되는 거를. <laughs> 안 들어. 에헤. 나 머리를 좀 묶을까 봐요. 하나로 따를까? 머리 길죠? 진짜 길어요, 머리. 근데 이게 한번 자른 건데 그래도 길어요. 머리카락이 지금 내가 앞으로 해서 좀 짧아 보이는 거지 뒤로 하면 더 길어요. 아, 머리가 감당이 안 되네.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그냥 뒤로 하나로 묶을까? 봐봐. 머리가 뒤로 가면 더 길어. 머리 그냥 이렇게 있자. 뒤로 넘기고. 흥. G컵입니다. 지달아. 최근엔 안 재봐서 모르겠는데 G컵입니다. 네네, 방제권 있죠. 다 G컵이랑 깝치지 마라로 하는 게 좋을까요? 지달아 하네스 보러 와라 보러. 뒤에 후자가 나을 것 같아요. <laughs> 컵을 이렇게 직접적으로 언급하는 건 조금 그렇지 않나. 전자로 가자고? 아니, 후자로 갈 겁니다.
에베베.
옆에도 한번? 알았어. 아, 주문이 많으시네요, 오늘. <laughs> 이 정도면 되나요? <laughs> 오른쪽으로 향할 때? 오른쪽이면 이쪽인가요? 각도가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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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나도 약간 이거 뱃살 가려주는 그런 보정 그런 걸 입어야 되나? <laughs> 아, 뱃살이 안 가려져. <laughs> 복대 말고 그 뱃살이 이렇게 딱 잡아주는 그게 있어. 검정색 끈들을 이거 안에 입어도 되고 밖에 입어도 되고 상관없어요. 옷 위에 있는 거랑 안에 있는 거랑 사실 근데 지금 이거 입고 있는 게 별로 느낌이 없어요. 이게 소재가 막 그렇게 막 까칠까칠한 느낌이 아니라서 별 느낌이 없고, 밖에 입는 그 가죽 하네스는 가죽이라 그런지 약간 딱딱한 느낌이 있긴 해. 살짝 튕겨보자고? 아까 튕겨줬잖아요. 더 튕겨드려요? <laughs> 어떤 모양으로 돼 있는 거냐고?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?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 뒤에 이렇게 넘어가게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밑에 이렇게 돼 있어. 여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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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게. <laughs> 자, 자세히 보시면 여기 링이 있거든요? <laughs> 여기 링이 있어요. 이렇게 동그랗게. 근데 <laughs> 여기 동그란 거에 이렇게 이어져가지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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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 있습니다. 줄이 이렇게 5개가 이렇게 있어요. 이게 노딱 먹는다고? 왜? <laughs> 왜? 왜? 그래. 이건 지방 덩어리뿐인데 왜 그러냐? <laughs> 저게 맞지? <laughs> 금방하면 맞아요. 목소리 방송할 때보다 많이 힘들어요. 허리도 계속 펴고 있어야 되고 신경 써야 될 게 많아가지고 좀 많이 힘듭니다. 이거 하고 나면. 그래서 반캠 하고 나면은 방송 끝나자마자 침대에 바로 들어 누워야 돼요. 너무 <laughs> 힘들어서. 맞아요. 배 힘주고 있어서 더 힘들어요. <laughs> 그래. 근데 요즘 살이 더 쪘어요. 제가 운동은 계속 하는데 식단을 안 해서. 허리 굽혀도 된다고? 그럼 얼굴이 나와서 안 돼요. 그리고 허리 굽히면 뱃살이 더 나와. 여러분도 그렇지 않아? 이렇게 굽혀서 앉으면 뱃살이 더 나오잖아. 이러고 있으면 좀 편함. <laughs> 뱃살 귀여워서 좋다고? 너무 많으면 또 아닐걸요? 어디까지 나오느냐에 따라 다른 거예요, 뱃살은. 내가 갑자기 이렇게 해서 나오면 어떡해. 이렇게 <laughs> 져가지고. 힘 빼도 완전체가 아니잖아요. 맞아요. 아랫배가 진짜 찐인데. 그래, 지금 정도는 귀엽다는 거잖아. 봐봐. <laughs> 역시 운동을 열심히 해야겠어. 유지하려면. <laughs> 맞다. 오늘 쇄골 자랑할 수 있겠는데? 아, 잘 안 보이네요. 너무 하얘서 잘 안 보인다. 쇄골 있는데 여기. <laughs> 너 이렇게 하면 잘 보여요. 제가 이렇게 어깨를 올리면. 통뼈? 통뼈인가? 이렇게 하면 보이죠. 보인다니까? 이게 너무 하얘가지고 티가 잘 안 나는데 보여. 쇄골이 안 잡힌다고? 진짜? 그건 아닌 것 같은데? 모르겠다. 근데 저번에 손목 보더니 통뼈라고 하지 않았나? 아닌가? 쇄골이 민자라고? 민자라는 게 뭔 말이야? 여기가 굴곡이 없다고? 아니야, 있어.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줘야 돼? 아니, 내가 지금 이러고 있으니까 그렇지. 응? <laughs> 방금 그 자세요? 방금 그 자세 이거? 야. <laughs> 아니, 왜 보이잖아. 봐봐. 내가 이렇게 하면 보인다니까? 어깨를 이렇게 안으로 말면 다 보여요. 내가 지금 어깨를 이렇게 등이랑 다 펴고 있어가지고 그런 거지. 라이브의 감성은 다르다고? <laughs> 그렇긴 한데, 그러니까 라이브를 보러 오시지. 에헤. 왜 점점 하얘지는 것 같지? 점점 빛이 많이 들어오나? 뭐지? 아, 제발 귤달아. <laughs> 내가 천사라서. 여기 봐봐. 여기 빛 들어오는 거 보여요? 뭔가 있어 보인다, 이렇게 하니까.